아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아, 그때 진짜 웃겼는데. <laughs> 나중에 형도 같이 갈래요?
어, 그럴까? 근데 그건 뭐야?
어? 아, 이거요? 아까 교문에서 나눠준 건데? 무슨 허브씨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뭐 키우긴 귀찮은데 버리기도 뭐해서. 아, 괜찮으면 형이 키울래요?
에?
귀찮으면 그냥 제가 집에 가서 버릴게요. <laughs>
나도 참 이걸 왜 키운다 그랬지. 어차피 제대로 크지도 않겠지. 그냥 적당히 물이나 줘야겠다. 어?
왜 저래?
훈이 형! 기다렸죠? 자꾸 애들이 붙잡아서.
괜찮아.
기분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요?
어, 그게 너가 줬던 씨앗 말이야.
새싹이 났네요?
그치? <laughs> 빨리 컸으면 좋겠다.
근데 종이컵에 키워도 되는 거예요?
음, 모르겠는데.
음... 주말에 같이 화분 사러 갈래요? 저희 집에 남는 게 없어서. <laughs>
아, 오늘도 잘 있으려나? 빨리 화분으로 바꿔주고 싶다. 어? 왜 이러지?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런가? 일단 밖에 놔둬야겠다.
야, 이훈!
<laughs>
이런 데서 다 만나네.
어, 어.
우리 참 천생연분이다, 그치? 어라, 미안. 손이 미끄러졌네. 실수야, 실수. 미안하다. 그럼 학교에서 보자.
아, 더워. 어? 오라. 훈이 형. 형, 왜 그래요? 나, 그거, 무슨 일 있었어요?
그냥 넘어졌어. 별거 아니야. 저기 주말에 화분 사러 가기로 한 거 못 갈 것 같아. 미안.
형. 아,
음.
형.
어, 수림이?
아, 형, 죄송해요.
왜 그래? 피곤해 보이는데 괜찮아?
아, 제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.
어, 어...
화분도 샀는데 필요 없어졌네요.
그것 때문에 잠도 못 잔 거야? 미, 미안. 신경 쓰게 해서.
아, 아니에요. 제가 멋대로 한 건데요, 뭐. 괜한 짓을 한 것 같네요. 죄송해요.
어, 나 말이야. 네가 준 씨앗이 아직 많이 남았거든. 그래서 남은 걸로 다시 키워볼까 하고.
<laughs> 그럼 저랑 같이 키울래요? 이거 봐봐요, 형.
어, 새싹이 부활했어!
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지만요.